안녕하세요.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 오늘은 지르박 동작 중에서 여성분의 허리를 거는 동작, 육박으로 하는 허리걸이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걸이는 육박으로 할 수도 있고 사박으로도 할 수 있는데, 오늘 배운 동작은 육박으로 허리 걸어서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보내고 오른손으로 풀어주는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박으로 하는 경우는 약간 틀리긴 한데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남자분들이 정확하게 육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풀어주는 동작을 해주셔야 파트너분이 아, 여섯 박으로 더 오라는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섯 박인지 네 박인지 애매하게 사인을 주면은 여성분도 멈칫멈칫하고 서로 간에 춤이 안 맞을 수 있으니 남자분이 과감하게 여섯 박자라는 사인을 정확하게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여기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기본 동작은 건너가는 동작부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분을 허리에, 여성분의 허리를 제가 꼈습니다. 여기서 왼쪽에 계신 분을 오른쪽으로 보내줬다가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여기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으로 보냈죠? 여기서 다 바로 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성분이 다니는 길 쪽으로 다시 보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건너가는 발하고 옆으로 서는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분의 허리를 꼈죠? 그 분의 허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당겨서 이쪽 오른쪽으로 놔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여기서 풀어주면서 돌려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춤추실 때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여성분이 자기 길을 못 찾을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때 남성분들은 여성분을 따라가서 다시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성분하고 남성분하고 서로 간에 춤을 출 수 있습니다. 뭐 잘 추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과 춤춘다고 했을 때는 여성분에게 맞춰주는 그러한 모습이 남자분의 기본 매너 중에 하나입니다. 여성분이 저쪽으로 간다 그래서 내버려 두시면 안 되고 그쪽으로 따라가셔서 브루스도 마찬가지, 지르박도 마찬가지, 따라가서 여성분을 잡아서 자기가 갈 수 있는 길을 인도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입니다. 허리걸이 동작을 하시고 풀어줄 때 여성분의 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 됩니다. 건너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를 걸었습니다. 이 왼쪽에 계신 분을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다시 풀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인을 정확하게 주셔, 주셔서 여성분이 저희 오른쪽으로 올 수 있게끔 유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건너가는 동작. 하나, 둘, 셋, 넷 건너가고, 하나, 둘, 셋, 넷 허리에 걸었습니다. 이 건 허리 동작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으로 보낸 다음에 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섯 박으로 하는 허리걸이 동작입니다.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해서 건너가는 동작. 하나, 둘, 셋, 넷 건너가고, 하나, 둘, 셋, 넷 옆에 쓰면서 허리를 걸었습니다. 이 건 허리를 여섯 박으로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바로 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다른 동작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성분과 춤을 출 때 여성분이 여성분의 길을 벗어나면은 남성분이 인도하셔가지고 여성분의 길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서 춤을 추면 됩니다. 브루스도 마찬가지, 지르박도 마찬가지. 여성분이 다른 데 갔다 그래서 뭐라 그럴 것이 아니라 그쪽으로 가서 같이 여성분과 춤을 출 수 있으면은 더 멋진 춤을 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